Gracias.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와 있죠?
우리는 빠나하첼.
빠나하첼. 뭐 하는 곳이죠?
아티틀란 호수가 예쁜 마을이에요.
오, 이뻐, 이뻐. 바다 같은 호수네. 이야.
저희가 무슨 화산이라고 그랬는데 이름을 까먹었다. <laughs> 자막으로 대신할게요. 저기 윤슬 봐. 와, 장난 아니다.
진짜 한가한. 어떻게?
한번 수영 한번 해? 목욕 한번 해?
저기, 나룻배.
오, 시원하겠다. 세계 최대 칼데라 호수라고 그래. 여기가.
세계 깊고 넓은 3대 호수를 꼽자면 러시아 바이칼,
안 가봤죠?
페루의 티티카카,
우리 가봤지?
그리고 과테말라의 아티틀란 호수래.
지금 맞죠?
어.
그럼 우리가 세계 3대 호수 중에 두 개로 온 거야?
응.
어,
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수라고 불린대. 어? 체게바라도 나오네?
체게바라가 여기 와서 어, 멍 때리면서 유유자적하면서 혁명가의 그
혁명가의 꿈을 버렸다는데? 야, 이 호수가 유명한 호수로
검색의 힘입니다.
급하게 공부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 떠나지 못하고 놀러왔는 여행자가 많대. 오, 우리는 당일치기 했는데. 음, 지금 고기 잡는 걸까?
아, 나도 있네.
이쁘긴 하다.
바지를 입어보고 있어요. 저 남자. <laughs> 세상에. 저기 가져오서 어떡해.
딴 집에서 가져오시는데?
또 사야 된다, 이제. 이 정도 되면.
사야 되겠다, 그지?
오늘도 쇼핑을 하고 있는 남자입니다. 이제 바지를 사겠답니다. 정말 열심히 입어보고 있죠? 쇼핑 중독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고기가 엄청 크네.
오.
이게 부드럽고
응.
약간 스테이크 먹는 기분도 나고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치즈를 뿌리고. 너무 맛있어.
잠겼어요, 오늘은. 매주 월요일은 쉽니다. 올라.
맛있어?
잠깐만. 오. 커피가 왜 이렇게 연해?
커피는 과테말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이스는 못 하나 봐.
우유 맛도 아니고 커피 맛도 아닌 물 맛인데요? 아하. 내 인생 최고 맛없는 라떼입니다. 하늘색하고 바다색하고 너무 똑같지 않아?
바다가 아닙니다, 이거는.
<laughs> 다시. 하늘색하고 호수색하고 너무 똑같아. 지금 호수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그냥 맛있어.
<laughs> 고기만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을 수밖에 없지.
음.
이게 갈비탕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음.
아보카도가 국물에 들어가는 게 좀 신기하다.
그다음에 옥수수. 그다음에 이건 채소인 것 같아요.
어?
무슨 밥인데요?
새우인가? 밥이다.
밥이다.
국밥입니까?
음.
<laughs>
그렇게 국밥 노래를 불렀는데. 그다음에 이거는 대망의 이거 밥이다.
고기다. 밥이 많네.
우리나라 삼계탕 생각나네요.
오.
아, 너무 배불러. 나 모처럼 역시 사람은 약간 한국 음식 비슷한 걸 먹어야지 이게 포만감이 드는 건가?
국물을 먹어야 됩니까?
나 포만감 처음 들어. 여행 와서. 드디어 현지인처럼 <laughs> 피자를 들고 갑니다.
<laughs> 저 앞에 보여? 똑같은 피자 들고, 옆에 똑같은 피자 들고 있잖아.
이거 내가, 어? 어? 다들 이거 들고 있어.
<laughs>
<laughs> 우리도 한번 들어보는 거지.
피자를 많이 사가네?
그런가?
집으로?
이 피자. 다 가지고 가는 저 피자. 언제가 먹고 말 거야.
아.
피자를 사서 호텔에 가서 먹을 겁니다.
Until I saw your light, and it's got me feeling like life is good, life is good, yeah. Life is good.